어, 반갑습니다.
예.
국가라는 것은 추상 개념의 조직이잖아요.
예.
그러면 어, 구체적인 책임은 누가 져야 되냐? 국가가 져야 되는 게 아니라 국민이 지는 거거든요. 결론적인 내용은 그래요.
음,
그런데 에, 우리는 국민의 책임을 강조하기보다는 국가 책임을 강조하다 보니까 국가 책임은 어느 한계에 들어가면은 그로크 상태에 들어가면 없어져 버리는 거라고요.
예.
그럼 국민의 책임은 지도자를, 국가를 책임지고 갈 만한 지도자를 선택해야 하는 권리도 가지고 있지만 그 뒤에 최종적인 책임까지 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 국민의 책임인 것 같은데 그거가 조금 요즘 혼돈되는 것 같아서 다 책임을 다른 데다 밀어버리고 자기 책임은 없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음,
정말로 안타까워요. 그래서 뭐 이슈 하나 같은 거 뜨면은 그걸 좀 연구도 좀 하고 분석도 좀 하고 그리고 나서 어 다시 꺼내놓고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렇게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딱 드러내놓고 나서 보니까 해답도 없는 건데 그냥 여론만 형성이 돼가지고 결론 없는 이게 말장난으로 계속 가는 것 같은 아쉬움도 있고 그래요.
음,
그래서 조금 안타까워요. 군인 문제도 그렇고 정치 문제도 그렇고 특히 복지 문제도 더하고 그렇습니다.
음. 요즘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군대, 군대가 또 시끄러웠고, 그래서 부모들이 군대, 자식 군대 보내는 걸 걱정한다고 하는데, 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그, 그 문제는.
근데 이제 군인 문제는 <laughs> 내가 너무 엉뚱한 이야기긴 하지만 군인 문제 이전의 책임은 우리 백성의 문제잖아요.
예. 아, 그냥, 예, 예,
백성의, 우리 국민의 자식이니까 국민의 자식이 국가 운영이라고 하는 국가 보위죠. 이게 큰 국가 보위라는 차원에서 나를 대신해서 내 아들이 국가의 부름을 받아가지고 군인의 역할을 하는 거란 말이죠.
예, 예.
그러면 거기 가야 될 인재, 즉 군인은 국가의 국력이면서 인재인데 내가 제대로 된, 제대로 키운 아들들이 군대에 나가서 군인이라는 조직사회를 구성해야 맞거든요.
음, 음,
그런데 내가 키운 자식이 조금 뭔가 잘못 키워진 아들들이 나가서 군인 조직을 만들었어요.
음, 아,
그러니까 그 군인 조직이 잘 운영이 안 되는 거라고 봐야 맞지.
예,
그럼 원인 제공은 부모들이 한 거라고요.
그럼 군인 조직에는 왕따가 있다면 우리 민간 사회에는 왕따가 없나요?
음,
학교에도 있고 기타 이 사조직을 이끌고 있는 학교 서클 문제 등등 이 사회에 가면 특히 조폭도 있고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그 세계에는 군대에서 있는 만큼의 뭐는 없나요? 아마 회사에도 있을 거라고 봐져요.
예, 예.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렇죠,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미리 정리가 되고 인재로 키워진 사람이 음. 군대에 가서 조직사회를 조직을 만들어야 제대로 된 군인 조직이 되는 건데, 함량 미달된 사람들이 많이 가가지고 그 군대 조직을 했을 때 관심 사병을 거기서 걸러내야 된다.
예, 예, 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걸러내버리면 누가 가서 보초섭니까? 예.
예,
더러 미처 걸러지지 못한 사람들을 거기서 걸러내야 맞죠.
예,
그래서 조금 그 낮은 단계의 보직을 주어서 그나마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서 사람 만들어서 다시 내보내줘야 맞죠.
예,
왜? 거기도 전문가가 있으니까.
예,
근데 이미 여기서 완전히 걸릴 수 없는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그쪽으로 보내서 거기서 다 걸르고 나면은 국가보위는 누가 해야 되며 그 책임을 구체적으로 누가 져야 되냐. 육군참모총장, 국방부 장관이 진다. 아, 어려운 이야기 같아요. 그리고 군인이라고 하는 것은 에, 현재 우리나라 입장으로 볼 때는 모병제가 아니고 징병제인데 자유를 어디까지 줄 것인가 하는 문제 같은 거죠.
예, 예,
뭐 정보는 또 다른 이야기죠.
예,
스마트폰으로 찍어대는 정보, 그것도 뭐 걸러줘야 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스마트폰은 사용하면 안 된다고 봐요.
음,
만약에 사용해야 된다면 어느 지역을 선정을 해서 군인이니까 통제를 해서 어느 시간에 어디서만 쓸 수 있다, 이렇게 그렇게 한다면 집에 문안을 나눈다든가 얼굴을 보이면서 동영상을 찍는데 그거 정도는 가능하지만은 보조 서는데 휴대폰 가지고 와서 <laughs> 전방도 찍고 그렇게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laughs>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아마 모임을 한번 가보신다든가 관람석에 가보시면요, 특이하고 아주 흥미있는 그 어떤 연기가 없는 한 모든 젊은이들은 스마트폰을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보초 서면서 <laughs> 적진을 봐야 될 사람이 <laughs> 스마트폰을 봐야 된다는 문제도 가능하다고 본단 말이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때 나는 교육 또 한번 연구해 봐야 될 것 같고, 교육.
음, 음,
어, 교육부 장관이 이번에 이제 새로 임명되실 텐데 교육도 새로 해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아마도 한두 가지가 아닐 것 같지만 다 아마 점검해 볼 것 같습니다.
예.
하루아침에는 될 수 없을 거라고 봐요.
예.
너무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이거 정치적인 얘기.
그러게 저 제가 시간이 많으면 우리 관장님 말씀을 천천히 듣고 또 기록도 하고 그러면 좋은데 이게 또 방송이라는 게 또 짧은 시간에 또 해야 되고 그래서 오늘은 녹화는 이거까지만 하고 또 계속 말씀 듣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